안녕하세요. 예, 앤할머니입니다. 제가 지금 서울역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충북 영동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물건이 기다리고 있을지. 자, 고! 자, 저는 지금 영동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버스로 갈아타서요. 물건지를 한번 향해 볼게요. 자, 저는 지금 부상리로 가기 위해서 버스 정류장에 와 있는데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심천 가는 방향이거든요. 하루에 두 대 있네요, 여기도. 여기 영동시장이래요. 아유, 어르신들 많이 타시네.
이번 정류장은 난계국악당입니다.
바빠 주제 바꾸냐. 마늘 그 내로 안에 딱 넣어요. 그래가지고 확 밀어놓으면 이게 쏙 내려가고 딱 탁.
어, 용산이 괜찮지.
어.
그건 없는데, 그, 그거 있는데. 용산, 그,
용산이나 이래 차편이 좀.
집을 사는데 보면 개떡개떡 사는 지금 보니까.
예.
안녕. 우와, 진짜 크다 얘는. 안녕. 사자다, 사자. 제가요, 그 부상 그 정류소에서 내려야 되는데 한 정거장 더 가서 내려가지고 한참 헤매고 이제 제자리로 찾아왔어요. 마을 입구에 있는 느티나무 같네요. 느티나무. 안녕하세요. <laughs> 부상리 경로당. 용산면 부상리 경로당. 아이. 안녕하세요.
네, 뭐 집 사러 왔어요?
예.
여기 집 살려고?
여기 집을 살려고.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이게 그림상으로 무언가 했더니 밤나무네요. 밤나무. 와, 진짜 거대하네. 밤. 예. 뒤로는 산이 병풍같이 이렇게 쫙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돌담이네요. 자, 집이 이렇게 남향으로 앉은 모습을 제가 찍고 있거든요. 야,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충북 영동군 예, 용산면 부상리 사사팔 다시 일. 예. 어, 대지가 이백 평이고요. 건물이 사십이 평 정도 돼요. 음, 뒤로 보이는 저 건물인데요. 아마 거의 뭐 신축급으로 개축을 하신 것 같아요. 지붕 같은 것도 굉장히 새 거거든요. 사실은 이 주택을, 시골에 있는 주택을 수리를 하려 그러면 지붕 공사를 뭐 옛날에는 스레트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런 거 걷어내고 지붕 공사 하려면 한 팔백에서 천만 원 정도 들어가요. 근데 이 집은 손댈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네, 천장 덴조된 것도 보니까 새 거예요. 고목이네, 고목. 집 뒤쪽이야. 제가 보기에는 시멘트가 네, 새 거. 이거는 서쪽에 있는 창고 부분. 장독대. 이 집터가요, 약간 구릉지 이쪽에 자리하고 있고 남향을 안고 있기 때문에 아주 그냥 제가 보기에는 최적의 주택지인 것 같아요. 네, 남향으로 제가 지금 찍고 있는 방향이 전부 남향이고 이쪽이 서, 서쪽이에요. 아, 좋네요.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바로 아랫집에 사시는 예, 그 선생님하고 얘기를 나눴더니 건물은 지붕만 개량 공사를 다 했고요. 벽은 약간 보강을 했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창호라든가 이런 것도 지금 샤시 이런 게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교체하신 지가. 자, 지금 돼지가 앉아 있는 데가 음, 창고하고 이게, 예, 그렇고 여기가 지금 텃밭으로 쓸 수 있는 데가 한 백 평 정도 되거든요. 뒤에는 이제 산이, 예, 지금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는 화면이 좀 잘 안 나오네요. 자, 울타리 바깥쪽에서 제가 찍어봤는데요. 야, 이 돌담 진짜 축대네요. 축대. 이 집은 정말 좋은 집이네요. 이거 사시는 분은 진짜 흡족하실 것 같아요. 이게 마을에 들어가는 이 도로가요, 꽤 넓어요. 그래서 운전차 몰고 다니시기도 좋습니다. 이런 소리 지금 나는 거는 산에, 과수원에 새를 쫓아내기 위해서, 예. 폭음기, 여기는 폭음기를 사용 안 하네요. 다른 데 가면 아, 뻥뻥 해서 그러는데 여기는 그냥 이런 정도만. 재밌네요. 잉잉거리는 게. 아, 아까는 경황이 없어서 그 아랫집에 사시는 선생님이 이렇게 도마도하고 탱자 이거 주셨어요. 어메! 어, 아이고 이뻐라. 근데 한 마리가 나갔는데요. 저 바깥에 있는데요.
예.
제
새끼가 자꾸 빠져나가요.
버스에 저 혼자 탔어요. 아무도 없어요. 자, 그 물건지는 저기 바로 뒤에 있, 보이는 하늘색 나는 지붕이고요. 요 아랫집이 또 그냥 동네 어르신들이 그러는데 매물로 나왔대요. 여기가 이제 토지가 이백육십 평이고요. 예, 오천만 원에 내놓으셨대요. 네, 이 집은 좀 많이 낡아서요. 그 지붕은 스레트로 되어 있어서 요거는 이제 뭐 군청에다가 스레트 제거하는 그 신청하시면 되고요. 이 건물이 뭐 많이 낡아서 이거는 좀 보수를 많이 해야 되거나 아니면 아예 다 밀어버리고 새로 뭐 집을 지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천만 원에 나온 매물이에요. 자, 요게 매물로 나왔는데요. 제가 그 전화번호를 앞, 아랫집에 사시는 선생님한테 전화번호를 제가 가르쳐 드렸어요. 그래서 관심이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현재 집 주인은 서울에 거주하시고요. 주말에 잠깐씩 사용하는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 밀어내시고 뭐 작은 집을 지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